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 주에 이제 회복 집회가 있는데 목요일에 일곱 시 반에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대하면서 좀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이번 또 회복 집회 특별히 우리 혜진 자매 위해서 좀 헌금하는 시간을 좀 미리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 좀 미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억지로는 하지 마시고, 헌금 억지로 하시면 안 돼요. 해야 돼서 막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여러분 우리 함께 공동체인데 우리가 함께 계속 기도했고 매주 동안 기도하면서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혜진 자매 또 우리가 함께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 마음과 또 이제 물질 같이 모아서 전달하려고 합니다. 모이는 헌금 전, 전체를 전달하려고 하니까요. 혹시 목요일에 못 오시는 분들은 이제 다음 주 주일에 이렇게 좀 준비해 주셔서 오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어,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트리시고 부활 승리하신 날입니다. 부활, 부활의 기쁨의 날인데요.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 우리 영광과 감사의 박수 한번 올려드릴까요? 네. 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한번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어, 어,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시작. 우리 옆에 사람한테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오늘 좀 영어가 있어가지고 No Cross, No Crown. 자, 옆에 사람 시작. 어, 우리 한국말이 익숙하죠? <laughs> 십자가, 십자가 없이 영광이 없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 한 주 동안 어떻게 고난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어, 많은 청년들이 고난주간 잘 이렇게 참여를 하시고 미션도 이렇게 완수를 하신 것 같아요. 어, 금식, 미디어 금식. 이번 주에 한 미디어 금식이나 절제를 한번 해봤다. 한번 손 들어보실 수 있어요? 네, 축복합니다. 나는 금식, 먹는 걸 한번 끊어봤다. 어, 네, 축복합니다. 아, 요즘에 근데 이제 미디어 금식이 더 어렵다는 이야기들이 좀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우리도 모르게 손이 스마트폰에서 어, 계속 어, 릴스나 쇼츠를 보고 있는 영상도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어, 이번에 좀 같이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또 큰 은혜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저도 이번에 이렇게 좀 참여하면서 영상들도 좀 보고 이제 묵상하면서 제가 리더들에게 이 영상 한번 꼭 봐라 이렇게 얘기했던 게 있어요. 네, 콜링이라는 영화였어요. 콜링. 그래서 예전에 한번 보고 나서 이번에 한 번 더 보게 되었습니다. 어, 나름 은혜를 어, 개인적으로도 어, 받기도 했습니다. 이 세상의 치열한, 이 치열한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리고 그 사람이 결국에 이 선교사로 나아가는 과정, 어, 그것을 어, 그리게 되었습니다. 중고차 딜러의 삶으로 시작해요. 여러분, 남성분들은 좀 관심이 좀 있겠지만 여성분들은 관심이 좀 덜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어 이제 중고차에 대한 딜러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 크리스찬이 이런 인식을 한번 깨보고 싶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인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 그런 한 신실한 청년의 모습을 그립니다. 근데 굉장히 이름만 들으면 굉장히 진지할 것만 같지만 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안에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뭐 사랑의 요소도 있고 뭐 약간 웃긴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이렇게 음 개인적으로 좀 도전이 되는 부분도 있고 어 유익한 부분도 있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제자반 목요일 밤마다 이렇게 모이는데 고난주간 미션 이야기 나누다가 어 한 친구가 그 영상을 보고 질문했던 게 있어요. 어, 거기서 이제 보면 선교사가 꿈과 환상과 계시를 보거든요. 어, 그걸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제 받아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막 이런 고민을 하다가 결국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이제 확신하게 되는, 그리고 마지막 선교지에 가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마지막 그림이 딱 맞춰지면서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음, 그럼 이제 꿈과 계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그래서 너무 좋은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질문이죠. 그래서 나, 저도 한번 나눠야 될 필요성이 있었는데 어, 그, 그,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제자들이, 제자 이기생들이 너무 뛰어나요. 멋진 제자들이에요. 이런 질문, 질문의 수준이 그 사람의 수준이잖아요. 너무 잘 질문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들도 혹시 개인의 어떤 체험과 어떤 꿈, 계시 이런 거 혹시 받으신 분 계세요? 네, 그러신 분들이 혹시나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뭐 계시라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개인의 체험이고 경험한 거기 때문에 그것을 부정하진 않, 않, 않겠지만 그게 본인한테 유익이 되는 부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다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또 꿈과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걸 하나님의 확신이다라는 것을 그냥 내 주관적 확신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가면 좀 위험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개인적인 환상과 체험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 어디서 확인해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어, 확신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확신을. 음. 그래서 이 성경 육십육 권 마지막 계시록, 요한계시록 에이디 구십에서 백 년 사이에 쓰여진 이 계시록까지 이것을 어, 이 성경 육십육 권 여기에 계시의 완전성이 있고 충족성이 있고 이 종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적인 어떤 체험과 신앙의 어떤 특별한 경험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을 어디서 확신해야 돼요? 네, 말씀 안에서 확신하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좀 보면서 그 영상, 유익한 영상도 있는데 이제 다른 영상을 이렇게 좀 보다 보니까 영상을 좀 분별해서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한 영상을 보니까 육육육이라는 게 있어요. 육육육. 베리칩이라고 생각하는데 몇 년, 이십 년 정도 후에 있을 이야기를 그런 식으로 좀 이제 영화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어, 그건 계시록에 대한 해석에 대해서 좀 이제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어, 좀 이제 그런 걸 분별해서 봐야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나누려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 다음에 그런 부분을 좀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영상과 미디어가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영상을 보면 아, 그게 그렇구나. 어, 그러니까 기독교 영상이라고 해서 그것을 다 백 퍼센트 무조건 수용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이제 여러분들과 나눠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뭐 여러분들 보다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다. 그러면 혼자만 간직하고 있지 말고 그거 가지고 물어봐야 돼. 물어봐. 예. 그 예전에 그런 말씀 몇 주 전에 상-, 살펴봤죠. 예수님의 행동 이상한데 묻는 자가 없더라. 이렇게 되니까 자꾸 오해가 생기는 거죠. 자기 생각 안에 갇혀가지고 그것을 판단하는 거죠. 어, 다른 길로 갈 수도 있다. 그런 위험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반 하면서 이런 질문들을 계속해요. 어, 일기도 그랬고 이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혼자만 끙끙 앓고 있지 말고 질문을 해야 돼요. 질문을. 질문해서 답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상한 게 있다? 그럼 혼자 끙끙대지 말고 어떻게 해요? 물어보세요. 어, 그래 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이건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눴고, 오늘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을 지나고 이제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시작할 때도 인사를 나누었는데, 어, 이 부활의 기쁨과 어, 환희와 영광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어, 이 기쁨과 영광과 환희는 고난이 있고 나서 지나야지 찾아오는 영광이다라는 거예요. 죽음이 있고 나서야 부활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 주 동안 금식하시고 미디어 금식하시고 미디어 폭식하셨다 그러는데 여러분들 그 기쁨, 뭐 기쁨이라면 기쁨일 수 있지만 고난이 있어야 그 영광이 있어요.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어, 분명한 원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기억하면, 기억하길 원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이, 아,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고난을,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나서 부활이 있었다라는 것처럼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고난이 있어요. 그리고 고난은 나 때문에 오는 고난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고난이 있고 그 고난에 함께 가면서 마지막에는 영광스러운 기쁨과 부활과 환희가 있다라는 거. 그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어, 근데 이 고난보다도 이 나중에 나타난 영광과 기쁨은 비교할 수가 없어. 이 고난이 그냥 싹 다 잊어버리, 버려질 만큼. 그래서 이런 말씀들이 있거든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리라. 그 아이가 뱃속에 열 달 동안 있다가 어, 저는 그 경험을 못하겠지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해산의 고통. 근데 그 아이, 그 아이를 보면서 그 해산의 고통이 싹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 기쁨은 말로 할 수 없는 기쁨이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말씀 보면 눈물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둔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지만 어, 수확하는 날 기쁨으로 어, 그 날을 맞이하게 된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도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쁨의 날, 승리의 날, 그날에는 모든 고난이 바뀌어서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된다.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경험했던 어려움과 고난, 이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다. 기쁨이 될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예. 고난이 있고 나서 영광이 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좀 부활절에 약간 변증적인 느낌의 설교를 했다면 오늘은 잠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가야 되는 이유와 그 뒤에 영광이 있음을 잠시 살펴보기를 원해요. 그래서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를 누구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를 누구라고 말합니까? 십사 절 말씀 보면 십사, 십오, 십육 절 보면 하나님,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십오 절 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다. 십육 절 성령의 친히 우리와 우리의 영과 더불어 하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냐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 그것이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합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 근거가 어디예요? 그 이름을 믿는 거. 그쵸? 그 이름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러니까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겁니다. 음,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뭐예요? 오늘 일, 이, 삼 부 예배를 혹시나 들으신 분들 어, 되게 겹쳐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어, 한 세 가지 정도 말씀하셨는데 그 두 번째가 뭐예요? 어, 누구예요? 우리 제자, 제자 이기. 아, 역시 다릅니다. 그 뭐예요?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무엇을 믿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더 읽어볼까요? 우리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쵸? 뭘 믿어요? 예수님 주로 시인하는 것이고 그 다음 뭐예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쵸? 이 내용이 분명히 들어가 있습니다.
부활이죠. 이게 한마디로 부활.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부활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 우리를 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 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 부활하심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기를 바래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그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 오늘 두 가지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 무엇입니까? 첫 번째, 십삼 절 말씀이에요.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육신대로 살지 말라. 육신의 몸의 행실을 죽여라. 그러면 살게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의 종노릇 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렇죠? 새로운 존재가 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어둠의 자녀에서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거지에서 왕자가 됐어요. 공주가 됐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왕자 공주예요, 하나님 나라에. 이제 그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자. 그래야 산다. 이전처럼 어둠 가운데 있었던 대로 내 육신을 따라만 행하는 삶, 그렇게 살다가 결국에는 죽음밖에 찾아오지 않는다. 이제 우리가 사는 건 뭡니까? 내 육신은 죽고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사는 이유는 뭐예요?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인생이 되었다. 그 삶을 따라가면 산다. 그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되어가기를 원하고, 우리 두 번째 말씀하시는 것 십칠 절 말씀이죠. 우리 십칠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렇죠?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상속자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어받을 자죠. 그 영광스러운 날이 올 겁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어, 그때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에 때로는 고난도 당하고 모함도 당하고 오해도 당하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인 것 때문에 그렇게 고난을 받는 자에게 뭐가 있어요? 어, 영광이 있어요. 영광이. No cross, no crown. 반대로 고난이 있으면 영광도 있다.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을 때 찾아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전할 때 찾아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고백할 때 찾아오는 게 고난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받았던 핍박 기억하시죠? 황제가 주님이라 그래요. 다 잘못된 고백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주님입니다. 이 고백을 해요. 바른 고백이죠. 그러니까 핍박이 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바르게 증언하고 바르게 고백할 때 찾아오는 고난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이상하게 이야기해요. 아, 예수님은 그냥 성인 중에 한 명이에요. 아, 본받을 뿐이에요. 그거 아니죠. 그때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아, 예수님 아닙니다. 그런 거. 예수님 그런 분 아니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진짜 영적으로 너무 혼미한 시대를 살아가요. 왜 종교다원주의 들어봤어요? 종교다원주의. 종교다원주의. 모든 종교의 길이 있다. 모든 종교의 구원의 길이 있다. 이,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 오늘날은 다 오픈되었잖아요. 어, 이 얘기를 하면 나 핍박이 올지도 몰라. 모르겠는데 그냥 진리니까. 예수, 예, 여러분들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구원의 길이 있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지금 모든 종교가 지금 다 대통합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대통합. 이게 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고 어, 지금 오늘 우리에게 있는 이야기예요. 어, 더블유씨씨라는 곳이 있어요. 어, 그런 기도에는 이런 기도 있어요. 나미 아비타불 아멘. 웃기죠. 근데 진짜 지금 이런 흐름이 여기 심각성을 제자말 일기 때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심각해요, 여러분들. 모든 종교에 다 죽음이 길이 있다, 구원의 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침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하는 거예요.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바르게 믿기 위해서 제가 말하는 거예요. 모든 종교에 종교 구원이 있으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죽음을 헛되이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흐름이 지금 여러분들 시대엔 더욱 거세게 다가오고 있어요.
어, 예수님 믿는다? 그런 편협, 편협한 생각 좀 하지 마. 한 영상을 봤는데 어떤 스, 보니까 스님이라고 그러고 목사라고 하더라고요. 난 이거 왜 목사님은 목사님 안 붙이고 왜 스님은 스님을 붙이냐. 그 스와 목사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떤 뭐 그런 여러 가지 막 그런 이야기들이 있고, 또 어떤 영상을 보니까 되게 스는 되게 이렇게 좀 존경할 만한, 그리고 모든 것을 다 포용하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목사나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는 되게 편협하고 배타적인 것만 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보게 됐는데 그 영상이 너무 지금 깔려 있습니다. 물론 스분 중에서도 택함 받은 자는 구원을 받을 거예요, 나중에. 그렇죠? 어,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님만이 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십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바른 믿음과 바른 고백, 그렇게 살아갈 때 고난이 있어요. 제 앞에 고난이 있겠죠. 왜? 사실이니까. 근데 왜 우리가 이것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육체의 부모에 대해서 누가 잘못 이야기하거나 욕하면 그걸 듣고 가만히 있는 자녀가 있습니까? 어, 우리 부모님 그런 부모님 아닌데 왜 다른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잘못된 정보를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잘못 전해질 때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에요. 예수님 죽, 죽었습니다. 예수님 그냥 눈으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보인 것뿐입니다. 가현설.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이 아닙니다. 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입니다. 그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진정한 생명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실, 사실, 그것을 증거하면 다가오는 고난이 있을 수 있다. 우리의 감당해야 될 그 개인의 십자가가 있을 수 있지만, 그렇지만 그 마지막에는 뭐가 있냐면 영원한 생명이 있다. 고난 뒤에 있을 영원한 생명, 영광. 그거 바라보니까 제 이 이야기를 그냥 하는 거죠. 그래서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죠. 이런 고백들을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시작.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렇죠? 우리 방송팀의 손길이 많이 필요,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좀 도와주실 수 있는 분도 올라가세요. <laughs> 좀 도와주세요. 알겠죠? 알겠습니다. 말씀 맺으면서 여러분들 우리 고난이 와도 주님 더욱더 사랑하고 따라가면서 부활의 그 예수님 전할 수 있는 신실한 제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고난이 있지만 그 뒤에 있을 영광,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것과 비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올 때 계란 받으셨어요? 먹고 싶죠? 진짜 먹고 싶은 분은 이렇게 셀별로 해서 하나씩만 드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계란 원하시면 제가 또 나중에 사줄 테니까. 오늘 우리 계란 먹을 수 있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것을 예수님을 한번 전하는 거예요. 오늘 전할 때 어지 뭐야, 내가 이걸 왜, 나 같은 존귀한 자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돼? 이것도 한번 경험해 보시고. 어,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예수님이 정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셨잖아요. 그 감사와 그 기쁜 마음으로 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십칠 절 말씀 읽고 우리 같이 함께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